자, 다시 약간 옆으로 가보세요. 놓고 셋업 할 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서잖아요. 그죠? 예. 근데 여기서 내가 한시 방향을 보고 만약에 선다고 치면 이렇게 옆으로 서겠죠.
네.
그죠? 그러면 요 정도의 느낌. 음. 이때 치면 진짜 한시 방향으로 가겠죠. 그죠?
네.
그 상황에서 이렇게 하체만 돌려놓고, 예. 조금 전에 내가 하체 한시 방향, 상체 한시 방향 봤을 때 이 치는 이 상체는 그대로 두고 하체만, 하체만 정면 방향으로 이렇게 보고 상체는 한시 방향으로 보고, 어깨를 뭐 닫아놓고 친다, 뭐 안 돌, 돌린다, 안 돌린다 이렇게 신경 쓰실 필요 없고, 내가 저쪽 한시 방향 쪽으로 상체가 아까 틀어져서 칠 때의 그 느낌, 음, 잘 느낌이 안 산다 하면은 다시 이렇게 해서 그냥 쳐보면 한시 방향 가죠.
음. 음.
그러면 정상적으로 서가지고 상체 아까 느낌만 살려서 이렇게 치는 거죠. 예, 그러면 인아웃 궤적이 잘 형성이 되고, 예, 잘 되죠, 그죠? 예. 그죠? 예, 쉽죠?
네.
예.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정상적으로 보고, 예, 조금 전처럼 상체 구, 그죠?
네.
예.
아, 잠깐만요.
그러니까 다시 한시 방향을 써서, 그렇죠. 너무 쉽게 쳐지잖아요, 그죠? 지금의 상체의 모습을 자꾸, 예, 생각을 하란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인투아웃 궤적을 만들기 위해서, 또는 닫아치기 위해서, 또는 던져치기 위해서 어깨의 회전을 제한하고 이런 느낌보다도, 예, 내 상체가 회전할 거 아니에요, 그죠?
아,
회전할 때 어느 타이밍에 이 공을 치냐라는 거지. 그, 그 타이밍을 찾기가 어렵단 말이야.
음,
그런데 그걸 쉽게 연습하는 방법이 내가 목표 방향을 향해서 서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한시 방향으로 서서 툭툭 칠 때, 이때에 내 상체와 처지는 타이밍을 기억해 놨다가 요렇게 하체만 돌려놓고 또 쳐보고, 그 다음에 정상적으로 돌려서 치는데 아까 한시 방향으로 상체를 돌려놓고 칠 때의 느낌을 살려서 치시는 거죠.
음, 어. 그러면 혹시 한시 방향이라면 공도 한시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아까는 안 가는,
출발 자, 출발 자체가 공도 요렇게 해서 치시면 한시 방향으로 일단 가겠죠.
네네.
근데 가면서 이제 릴리즈가 되다 보니까 이 클럽 페이스가 공을 맞을 때 얘가 스퀘어로 그대로 가면은 그냥 한시 방향으로 가서 안 돌아오겠죠.
음, 음, 네.
그죠? 근데 맞을 때 이 클럽 페이스가 릴리즈가 되면서 이렇게 클럽 페이스 각도가 닫혀서 맞으니까 이 공이 그냥 스퀘어로 갈 때보다도 사실 조금 더 왼쪽으로 출발을 할 거고요.
아, 음, 음.
거기서 스핀이, 훅 스핀이 걸리니까 어, 드로우 구질로 안쪽으로 들어오죠.
이렇게, 이렇게 가는
그러면은 비거리도 많이 나고 하는 거니까.
아, 드로우라는 게 이렇게 오는 걸 드로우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아,
들어와! <laughs> 이게 들어와! 어.
드로우.
내가 있는 쪽으로 들어온다, 드로우. 바깥쪽으로 가는 거는 페이드.
아, 페이드, 페이드.
멀어지잖아요. 페이드가 멀어지다라는 거거든요.
아, 이렇게 페이드, 이건 드로우.
어, 나를 중심으로 해서 멀어지는 거고, 이쪽은 좀 가까워지잖아요. 그죠?
아,
네, 그래서 인투아웃 구질을 해서 공을 드로우 구질로 만들면 좀 더 비거리가 멀리 간다. 그렇죠?
음,
음. 지금의 어깨나 치는 타이밍을, 어우, 너무 잘 치시네. 그죠? 어. 그렇죠. 이제, 예.
아, 이렇게 치야 되는데, 이것만 바로 해서, 하체만 바로 해서, 아까와 똑같이 쳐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하체만 간 상태에서, 예, 상체는, 예, 내 머릿속에는 아까, 그렇죠.
아까를 생각하고,
아까 상체의 느낌만 살려서, 어, 조금 덜 됐죠. 그죠?
네네.
예, 예. 확실히 아까 그 상체의 느낌대로, 예, 백스윙 충분히 하시고, 서둘 거 없어요.
음.
탕. 약간 설 맞았지만, 예, 괜찮아요.
아, 이런 식으로.
그렇죠. 아까 상체가 한시 방향을 보고 칠 때의 느낌. 백스윙, 탕. 음.
다시
어, 자신있게 치세요.
자신 있게.
항상 자신감 있게 쳐야지. 음. 음. 약간 덮어 맞았어요.
네.
음.
그립도 너무, 예, 스트롱으로 너무 돌리지 말고, 예, 적당한, 예, 표준적인 느낌만.
음, 오케이.
너무 자꾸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강하게 감기니까. 그렇죠. 음, 그립 조금 조정하시고, 예. 하여튼 그립이 기본이니까, 예. 그렇죠. 음, 음, 덮어졌어요.
잡으셨어.
예. 그 상태에서 상체만 이렇게 돌려보세요. 그리고, 예, 코킹하셔서 아까 한시 방향 칠 때 그때 느낌 있죠?
음.
그대로 한번 톡 쳐보세요. 그렇죠. 그렇게 스윙이 나가야 돼요.
음.
음. 그렇게 나가야죠.
이렇게.
그렇죠.
아,
음. 그렇죠.
아, 이렇게.
예.
힘을 잘 못 쓰는 거죠. 빨리.
음. 조금 거리가 멀다. 조금만 앞으로 가서.
밖에 안.
왜냐하면 이쪽에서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나가야 되기 때문에 너무 멀리 떨어지면, 예, 밀어치기가 힘들어요. 예, 그 상태에서 아까 한시 방향을 보던 그 느낌 살려서 팡! Good!
오, 이렇게.
그렇죠. 예, 예.
조금만 빨리 당겨야 돼.
그렇죠. 공, 공하고의 이 간격을 잘 조절하셔야 되고, 항상 이, 놔보세요. 클럽 끝하고 내 몸하고의 간격이 주먹 한 개 반에서 두 개 정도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
음,
이게 너무 멀리 이렇게 떨어지면, 예, 안에서 밖으로 나가려고 하면은 상당히 많이 숙이고 있어야 돼요. 예, 안에서 밖으로. 그래서 거리가 적당히 조금, 예, 간격이 들어와야 내가 상체가 한시 방향이 된 상태에서 치고 빨리 일어나지 않고 이렇게 밀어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밀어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근데 이렇게 멀리 떨어지면 어떻게 할 거니?
음, 네, 네.
그죠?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너무 뒤로 물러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음, 스트롱 그립을 정확하게 잡아 주셔야 돼.
음, 한 개 반.
그립을 너무 안쪽으로 쳐져서 잡으면 이렇게 엎어지기 쉽단 말이에요.
음,
엎어지면. 그러니까 그립을 정확하게 내 오른쪽 어깨를 가리키도록 스트롱 그립을 정확하게 잡으시고, 예, 예.
이것이 어깨. 이렇게. 이것이 어깨.
이것은 무엇이요? 이것은 V자 모양이요.
네, 네.
V자 모양이 내 오른쪽 어깨를, 예, 가리키도록.
오른쪽 어깨를.
이것은 V자요. 예. 그러면, 차. 예, 한시 방향 쪽으로.
좋네요. 예, 이제 한시 방향으로 탕! Good!
오, 방금 힘을 많이 안 네.
그렇죠. 예.
아, 그전에는 막 힘을 많이 줬는데.
그렇죠. 이게 이제 헤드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슥 빠지니까 내 힘으로 치는 게 아니고 원심력에 의해서 내 몸통이 왼쪽으로 회전하면 헤드가 오른쪽으로, 그렇죠, 날아가는 그 느낌.
네. 음, 음. 이거 연습하면 되겠다, 그죠?
그렇죠.
어.
그래서 한 번씩 오른쪽으로 서서 치시고, 아, 이제 타격이 돼야 되겠구나 하고 상반신 위주로, 예, 기억을 했다가 하체 돌리고 칠 때 아까처럼, 예, 그렇게 하는데, 조금 다르게 설명하면 왼쪽 등이 타겟을 등지고 있을 때, 등이 등지고 있을 때 라임 죽이죠. 예, 등이 등지고 있을 때, 예, 헤드가 날아가야 되겠죠.
등이 등지고, 어, 등이 등지고 있을 때.
그죠?
등이 등지고 있을 때 헤드가 날아가야 되는데.
예, 등이 등지고 있을 때 헤드가 날아간다. 예, 라임을 살려서, 예, 쳐보세요. 등이 등지고 있을 때, Good! 예, good인지 모르는 게 문제.
<laughs> 그렇죠.
자, 예, 한, 한 번만 더 하고, 백 연습을 해봅시다.
굳이 뭐, 아, 네네.
예. 등진 상태에서 한시 방향으로, Good!
오.
그죠? 예. 이제 핀하는 연습.